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오늘 준비한 영상은 초보자용 스타터 빌드 아크토템입니다. 아크토템은 본체는 공격하지 않고 토템이 아크라는 마법을 사용해서 적을 모두 잡아주는 일종의 소환수입니다. 몹의 특성이나 지형을 잘 모르는 초보자들이 사용하기 쉬운 빌드로서 아이템의 가격도 매우 싸고 초보자가 사용하기 굉장히 편한 빌드입니다. 그러면 세세하게 하나씩 알아보죠. 일단 아이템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템을 사용할 때 꼭 필요한 아이템은 딱 한 종류밖에 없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에센스웜, 장착한 오라 스킬잼 레벨 이, 장착한 gem의 마나 점유율 없음, 점유 마나 사십 퍼센트 증가. 여기서 두 번째 줄에 장착한 gem의 마나 점유 없음, 요거 때문에 이 반지를 쓰는 건데, 요 반지 하나 빼고 나머지는 다 레어템입니다. 갑옷은 레어템을 썼는데 가격이 레어템이 너무 비싸다 생각하시면 타뷸라 라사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아이템 하나씩 보도록 하죠. 요거 뚜껑에는 강풍시자 태양의 관을 사용했는데 요거는 그냥 주워서 사용한 것일 뿐이고 레어템을 사용해도 무관합니다. 무기는 레어템, 주문 피해와 번개 피해, 주력 스킬이 아크라는 마법인데 한글말로 연쇄번개네요. 연쇄번개가 마법 데미지이기 때문에 번개 피해 칠십오 증가, 저거 붙어있는 걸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갑옷, 생명력 저항을 보고 육 소켓인 걸 사용, 아, 육 소켓이 아니고 육 링크인 걸 사용했죠. 그 다음에 방패, 영혼 방패를 사용했고 주문 피해 붙은 것을 사용했습니다. 장갑은 저항만 보시면 되고 저항과 생명력만 보시면 됩니다. 벨트, 벨트 또한 저항력과 생명력 보시면 되고, 맨 밑에서 두 번째 줄 플라스크로 얻는 마나 회복 속도 증가 있으면 좋습니다. 신발은 생명력, 저항력, 이동 속도를 보면 됩니다. 반지 하나, 목걸이 하나는 저항력, 생명력, 그리고 번개 피해 증가 있으면 좋고 없으면 어쩔 수 없겠죠. <laughs> 이렇게 쓰시면 되고, 다음은 스킬잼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템은 크게 별 다른 거 없어요. 요거 아이템은 요 에센스웜이란 반지 빼고는 별 다를 게 없습니다. 에센스웜 반지가 이 빌드에서 가장 특이합니다. 중요하다기보단 특이한 점이니까 요거 하나 보고 가시죠. 여기 장착한 gem에 마나 점유율 없음이라고 나오는데 여기 껴있는 스킬잼이 진노라는 스킬잼인데 요것은 오오라입니다. 오오라라고 하면은 플레이어 주변에 있는 아군에게 주는 이로운 효과를 말합니다. 여기 보시면은 자신에게 근접한 동료들이 주는 번개 피해 증가, 자신의 근접한 동료들에게 주는 주문 번개 피해 이십일 퍼센트 증가 나와 있는데, 이걸 왜 쓰냐면은 이 토템에 적용이 됩니다. 토템. 그래서 여기를 보시면은 토템의 공격력을 보시면 만 사천 나오죠. 이걸 끄면은 공격력이 줄어듭니다. 만 천에서 다시 키면은 만 삼천 나오죠. 그래서 이 진노라는 아이템을 쓰는데, 그러면은 이거를 다른 데 그냥 써도 되는데 왜 하필 마나 점유율을 없는 마나 점유율을 없애는 에센스웜에다 끼게 됐냐? 이건 passive skill tree에 보면은 지금 여기에 껴놨는데 맑은 정신이라는 jewel을 꼈습니다. 이 주, 이 jewel의 특징은 점유된 마나가 없는 동안 주문 피해 사십오 퍼센트 증가합니다. 그러니까 다시 보면은 여기서 진노를 썼을 때 주문 피, 아, 번개 피해가 이십일 퍼센트 증, 증폭이 되는데 이 에센스웜을 써서 점유된 마나가 없다. 지금 여기 만약에 이거를 다른 데 껴보면은, 다른 잠깐 껴볼게요. 이렇게 껴서 키게 되면은 이게 점유된 마나가 있는 거예요. 요거는, 요거는 점유된 마나라서 쓸 수가 없는 상태예요. 다시 여기다 끼면은 점유된 마나가 없는 상태가 되는 거죠. 그러면은 진노에서 번개 데미지 이십일 퍼센트 증가, 그리고 맑은 정신에서 주문 피해 사십오 퍼센트 증가. 그리고 요 두 개를 세트로 해서 데미지가 육십육 퍼센트가 증가. 요거 하나는 따로 보시고 나머지 스킬잼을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메인 스킬은 당연히 토템이고, 토템에서 번개가 나갑니다. 잠깐 보시면은 아무 데서 잠깐 보도록 하죠. 토템을 깔면 토템에서 번개가 나갈 거예요. 저 토템에서 번개가 나가죠. 요런 식으로 싸는 거예요. 이거를, 이게 주력 스킬인데 이거를 어떤 식으로 토템에서 번개가 나가게 되냐.
그게 중요한데, 자, 여기 주력 스킬을 보시면은 연쇄번개, 이게 아크죠. 근데 이 스킬이 토템에서 나가, 토템에서 나가야 될 거 아니에요. 그게 바깥기자 주문 토템 보조, 요걸 보시면은 비발동형 주문 스킬을 보조합니다. 보조 대상의 스킬 발동 시 토템에게 소환되게 되며 토템은 스스로 해당 스킬을 사용합니다. 그러니까 이 주문 토템 보조에, 보조에다가 이걸 연결하면은, 아크를 연결하면은 토템에서 연쇄번개 마법이 나가게 되는 거예요. 요렇게 해서 토템에서 마법이 나가게 되고, 다중 토템 보조, 요거를 보면은 토템 배치 속도가 나오는데, 요거보다는 보조 대상의 스킬로 소환 가능한 토템 수 최대치 두 개. 그러니까 토템이 처음에는 하나 나오게 되는데 요 스킬로 세 개까지 늘어난 거죠. 지금 다른 패시브 스킬까지 해서 더 늘어, 다섯 개까지 됐는데 일단 요걸로 세 개까지 늘려놨다. 대신 데미지가 이십이 퍼센트 줄어든다. 훨씬 이득이에요, 그래도. 그 다음 번개 관통 보조. 관통은 그 여러분들이 다른 알피지나 롤에서 보든 볼 수 있는 그 관통을 얘기하는 거예요. 저항력을 뚫고 데미지를 주는 거예요. 번개 스킬이 주력이니까 매우 필요한 보조 스킬잼이죠. 그 다음 시전 속도 증가 보조. 요거는 번개를 더 빨리 쏘게 되는 거죠. 토템에서. 매우 중요한 겁니다. 그 다음 번개 피해 추가 보조. 요것은 번개 피해가 증가되는 거. 요렇게 해서 주력 스킬을 쓰고요. 그 다음 뚜껑에, 뚜껑에는 저주입니다. 저주는 지금 보이는 이 푸른 안개 같은 거, 요 안개라고 표현할게요. 푸른 안개 같은 게 이게 저주인데, 저주 스킬을 어떻게 사용했냐 하면은 전도하고 지, 지속시간 십 초, 게다가 번개 저항 마이너스 사십삼 퍼센트, 관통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 그러니까 여기 있는 관통 삼십육 퍼센트에 관통 사십삼 퍼센트가 같이 있는 거죠. 데미지가 쭉쭉 들어갑니다. 그 다음 이, 이 저주에다가 지속시간 증가 보조. 여기 보시면은 지속시간 십 초인데 육십삼 퍼센트니까 십육 초 정도 되겠죠. 야, 그 다음 보조 스킬 비전쇄도 아케인 서지라고 하는데, 요것은 스킬을 쓸 때 버프가 생깁니다. 오른쪽 위에 칠, 육, 오, 사 이게 보이죠? 시간 줄어드는 거. 요 버프가 생기는데 비전 쇄도로 주문 피해 십육 퍼센트 증폭, 데미지가 늘어나고 시전 속도 증가. 시전 속도 증가는 사실 토템에 공속이 늘어나는 거 아니라서 크게 의미는 없습니다. 마나 재생 영 점 팔 퍼센트 괜찮고요. 여기까지 보시면 돼요. 가장 중요한 건 주문 피해 십육 퍼센트 증가예요. 다음 스킬은 주문 폭포 보조. 요 스킬은 주문의 저주를 증폭시켜 주는 거예요. 범위는 줄어들고 저주의 저항률은 늘어납니다. 다음, 다음은 화염질주 이동기입니다. 이렇게 나오고요.
I must have time to gather my will.
캐스터들의 주력 이동기죠. 그냥 이동기라고 보시면 되고, 이동기를 더 빠르게 해주기 위해서 시전 속도 증가와 지속시간 감소, 이게 쿨타임이 있기 때문에 지속시간 감소를 걸어줬습니다. 다음 스킬은 카오스 골렘 소환. 골렘 스킬들 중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왜 하필 카오스 골렘을 골랐냐 고 하면은 카오스 골렘의 물리 피해 사 퍼센트 감소가 있습니다. 저거 하나 보고 한 거고요. 그리고 골렘 중에 레벨을 좀 올리고 싶은데 지능 기반의 골렘 중에 쓸만한 게 요거밖에 없더라고요. 그리고 골렘이 하나 있으면은 어그로 분산 효과가 있기 때문에 생존력이 확 늘어납니다. 골렘 소환에 장착한 보조잼은 자, 피격시 시전보호. 이게 뭐냐면은 이 캐릭터가 맞았을 때, 피격당했을 때 조금의 데미지가 들어와도 저기 오백이십팔이라고 되네, 나오네요. 오백이십팔에 데미지가 들어오면은 여기 있는 카오스 골렘 소환 스킬이 자동으로 발동됩니다. 요거는 사실 그냥 단축키 눌러서 뽑아서 다니기도 하는데 급할 때 자동으로 나오니까 보조 스킬로서 아주 좋습니다. 그 다음 소환수 생명력 보조, 골렘의 피통을 늘려주, 늘려주는 거죠. 그 다음 소환수 저항력 증가, 골렘의 방어력을 늘려주는 거죠. 자, 그 다음 이게 지금 되게 중요한데 요건 한번 알아두시면은 쓰기 되게 쉬울 거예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이모탈 콜이라고 불리는 건데 불멸의 외침입니다. 이게 뭐냐면은 불멸의 외침도 피격시 시전 보조랑 같이 쓰는데 캐릭터가 맞았을 때 캐릭터의 물리 피해를 안전하게 해줍니다 라고 써있죠. 영 점 사 초 동안. 그러니까 캐릭터가 맞았을 때 영 점 사 초 동안은 아무런 데미지도 안 들어오는 거죠. 요거는 약간은 메커니즘 다른데 디아블로 쓰리의 기민함 같은 느낌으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맞았을 때 한 번 산다. 근데 내부 쿨이 얼마인지 모르겠는데 내부 쿨이 존재하기 때문에 불멸의 외침이 뜨면은 일단 생존에 약간 힘쓰는 방향으로 가든가 아니면 주변을 빨리 정-, 정리하든가 둘 중에 하나를 해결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 스킬 지속시간 육십삼 퍼센트 증가. 육십삼 퍼센트면은 굉장히 짧아요. 영 점 육 초 정도 될 거예요. 영 점, 기본 영 점 사 초인데 영 점 육 초 정도 될 거예요. 그러니까 조금 늘려주기 위해서 쓴 건데 뭐 조금이라도 좋겠죠? 어, 그 다음 쇠약화. 쇠약화는 이 불멸의 외침과는 상관없이 요렇게 매칭된 거예요. 피격시 시전 보조, 지속시간 증가 보조, 쇠약화. 그러니까 여기 두 가지 스킬이 들어있다고 대-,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쇠약화는 범위 내 모든 표적에게 저주를 걸어 공격 주문의 효율을 떨어뜨립니다. 뭐 데미지가 감소되는 거죠, 주변에. 피격시 시전 보조가 맞았을 때 이게 발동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보시면 되고, 요 세팅은 다른 캐릭으로도 공통으로 쓰시면 좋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다음에 스킬 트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킬 트리인데 요렇게 나와 있습니다. 템플러로 시작을 했고 하이로펀트로 갔습니다. 자, ascendancy 포인트부터 보자면은 믿음의 축을 찍어서 토템 지속시간 백 퍼센트 증가, 토템 수 최대치 하나 늘어나고요. 다음 토템 배치 속도 오십 퍼센트 증가와 토템을 두 개 소환. 근데 이미 스킬잼으로 두 개를 소환하게 해놔서 세 개가 나오진 않고 두 개만 나옵니다. 그 다음 신념의 의식, 권능 충전 한 개 획득 시 이십오 퍼센트 확률로 인내 충전, 토템 하나 소환 시 오십 퍼센트 확률로 권능 충전, 뭐 요런, 요런 식으로 권능을 하나씩 충전하는데, 권능이 충전해서 좋은 게 뭐냐 하면은 인내 충전이 됐을 때 원소 피해 감소, 그 권능이 하나씩 들어올 때 데미지 오 퍼센트씩 관통. 근데 사실 권능이 토템 소환할 때마다 나온다고 하잖아요. 딱 뽑으면은 권능이 충전이 되죠. 이때마다 한 네 개, 네 개까지 되니까 권능 충전 하나에 오 퍼센트니까 이십 퍼센트 관통이에요. 관통 데미지 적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 다음 신성한 의도, 마나, 마나통이 늘어나고 받는 피해 십 퍼센트를 생명력 대신 마나 소모, 이것도 피통이 되는 거죠. 이쪽도. 자, 그 다음 보시면은 이제 패시브 스킬 볼게요. 패시브 스킬 어떻게 찍냐?
토템 먼저 찍어주시면은 검색을 해주시면 여기 검색창이에요. 토템에 관련한 스킬 보시면은 이쪽에 토템 스킬, 이쪽 토템 관련한 스킬이 몇 개 없어요. 여기, 여기, 여기 우선적으로 찍어주시고, 여기, 그 다음에 여기 선대의 요대 찍어주시면은 토템 수가 최대치가 하나 더 늘어나고, 나중에는 여기까지 찍을 거예요. 토템을 여기까지 찍으면은 데미지가 모자르지가 않을 거예요. 그럼 토템을 먼저 찍고 그 다음에 생명력을 검색해 줍니다. 생명력 해서 여기 찍혀 있는 것 중에 생명력을 먼저 찍습니다. 이런 식으로 여기 생명력 있고, 요거를 찍었으니까 요것도 괜찮고, 이쪽에 가는 길이니까 생명력 찍으시고, 여기 생명력도 있고, 이쪽에도 생명력이 있고, 생명력 찍으시고, 그 다음에 전기 데미지, 번개 피해네요. 번개 데미지, 그 다음 번개 데미지, 그 다음 번개 데미지. 번개 데미지는 조금 나중에 찍으셔도 돼요. 토템 찍고 생명력 찍고 그 다음 번개 찍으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치명타 같은 거 여기 찍어주시고, 이쪽에 주면, 주문 치명타 이런 거 찍어주시고, 여기도 치명타고요. 요거 아이템 트리는 영상 하단에 놓도록 하겠습니다. 찍는 순, 순서는 검색을 해서 토템 먼저, 그 다음 생명력, 그 다음에 번개, 번개 치명타, 번개나 치명타. 요게 아직 만렙이 아니라서 이 캐릭이 아마 링크된 스킬은 더 많을 거예요. 요거는 찍으시다가 토템은 먼저 찍으시고 생명력 찍으시다가 어 버틸만 한데 싶으면은 치명타나 번개 찍어주시고, 또 사냥하다가 어 데미지가 너무 많이 들어오는 것 같은데 그러면은 번개를, 아 번개랜다. 데미지가 너무 많이 들어오는 것 같은데 그러면 또 이제 방어도 쪽 찍어주시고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는 요거 <clears throat> 피해 삼십 퍼센트를 생명력 대신 마나를 감소. 그러니까 아까 어센던시에서 여기 십 퍼센트가 있었죠. 요거 요거랑 요거랑 하면 사십 퍼센트인데 생각보다 많이 납니다. 그래서 여기 관련된 마나 특성도 몇 개 있어요. 이런 거 마나 특성.
찍은 것 중에 마나, 마나 특성 이쪽 있고 이, 여기도 있고, 마나 특성을 몇 개 찍어주신 다음에 마나 특성을 몇 개 찍고 지능도 꽤 올라가 있는 상태 장비에서 지능을, 지능을 쓰면은 마나가 올라오니까 이렇게 지능이 많은 걸 껴주시고, 요 정도 된다 싶으면은 어느 정도 올랐다, 만약에 천 이상이다 마나가, 그때 나중에 조금 후반에 찍어주시는 게 좋아요. 요거 미리 찍으면은 사냥이 굉장히 힘듭니다. 초반에는 좀 피통으로 버티다가 마나가 좀 많이 올라갔다, 마나 관련 패시브를 많이 찍었고, 여기 다 지능, 지능이죠. 지능을 많이 찍어서 마나통이 좀 여유가 괜찮은 것 같은데 싶으면은 그때 찍어주시는 걸로. 한 저는 칠십 렙 정도에 찍은 것 같아요. 처음에 안 찍다가. 그렇게 보시고 이렇게 하시고 이제 사냥 영상 한번 보시죠. 아직 저도 저렙이라 많이 빡센 거 못 도는데 한 십, 십 단, 그래도 템이 별로 좋, 좋진 않은데 십 단 정도는 돌 수 있어요. 이렇게 해서 십 단 정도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우 쉽죠? 알아서 다 잡아주니까. 토템만 쫙쫙 깔고 다니시면은 다 잡아줘요. 토템을 총 다섯 개를 깔 수 있는데 다섯 개가 다 안 깔아도 잡몹은 다 죽고, 보스 전이나 좀 강한 애들이 나왔을 때만 다섯 개 까는 거지 굉장히 강합니다. 데미지는 모자르지 않아요. 후반부에 아마 체력, 체력 수급하는 템만 잘 모으면은 할만할 것 같아요.
오, 액짤 나왔네. 야, 영상 찍는다고 액짤까지 줘버리네. 오늘 한 건 했네. 시원시원하죠, 이런 거 보면은. 지금 왼쪽 위에 보면 권능이 계속 쌓여서 관통, 권능에만 관통이 이십 퍼센트죠. 이십 퍼센트. 맵에 있는 걸 싹 잡았는데 금방 잡죠. 더 상위를 가도 문제가 없을 것 같은데 아직 상위 갈 수 있는 지도가 안 나와서 못 가고 있습니다. 보스 때만 저주 한번 싹 껴주고. 어이구, 왜 나왔냐? 음. 자, 요렇게 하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도는데 얼마 걸렸는지 모르겠는데 얼마 안 걸린 것 같아요. <laughs> 영상 찍는데 액짤도 먹고 아주 오늘 운이 좋네요. 그럼 캐릭터 소개 여기까지 하고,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